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핀처럼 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핀스피치 김경희입니다. 지금부터 경찰 면접 사전조사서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경찰 면접은 집단 면접과 개별 면접 두 단계로 진행됩니다. 집단 면접은 다섯 명에서 여덟 명의 인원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단체 면접을 보는 건데요. 특정한 주제를 받아서 찬성과 반대로 나뉘어서 토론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형제 폐지라는 주제를 받아서 사형제 폐지에 찬성하는 입장과 반대하는 입장, 그리고 사회자를 한 명 지정해서 이십 분 동안 자유 토론을 하게 됩니다. 이때 면접위원 네 명은 토론에 전혀 관여하지 않고 관찰자 역할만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토론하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의 의사소통 능력, 리더십, 경청 능력 등을 평가하게 됩니다. 두 번째 면접은 개별 면접입니다. 개별 면접은 지원자 혼자 들어가고 면접위원 세 분이 평가하는 면접입니다. 일반적인 개별 면접에서 나오는 질문들, 예를 들면 일 분 자기소개나 지원 동기, 특별한 경험이나 십 년 후 목표 등을 묻게 됩니다. 우리가 오늘 수업하는 사전조사서는 이 두 번째 면접인 개별 면접의 참고 자료로 사용됩니다. 사전조사서는 직접 글로 쓰는 서술형 답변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질문이 한 개 혹은 두 개 제시되게 됩니다. 시간은 십오 분에서 이십 분이 주어지게 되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온갖 경험과 여러분의 가치관을 넣어서 사전조사서를 작성해서 제출하게 됩니다. 보통 특별 채용인 경우, 특공대라든지 경력 채용 순경은 면접 당일에 작성하게 되고, 일반적인 공채는 인적성 검사일에 작성하게 됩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여러분의 면접과 인적성 검사일은 삼 주에서 한 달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조사서를 정확하게 잘 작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작성한 사전조사서 내용을 잘 기억했다가 개별 면접에서 일관성 있게 답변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사전조사서가 개별 면접의 참고 자료로만 쓰이는데 중요할까요? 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사전조사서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 경찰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이기 때문입니다.
블라인드 면접이라는 건 말 그대로 장님처럼 지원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평가를 해야 되는 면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의 나이나 출신 학교, 그리고 성적, 경험 아무것들을 면접관은 모릅니다. 사실 오, 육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경찰 면접은 블라인드 면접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면접위원들에게 여러분에 관한 자료들이 굉장히 많이 제공됐었습니다. 신원조회 자료, 고등학교 생활기록부, 인적성 검사, 그리고 예전에는 자기소개서를 미리 작성해서 제출해야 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 내용까지, 즉 지원자가 면접실에 입실하기 전에 면접위원들은 그 지원자의 수많은 자료를 보고 일단 일 차적인 평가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블라인드 면접이기 때문에 면접위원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원자를 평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의 자료로 사전조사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전조사서는 면접관 입장에서 여러분에 대한 좋은 선입견이건 나쁜 선입견이건 선입견을 갖게 되는 매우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즉, 여러분의 첫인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네, 상황형 답변을 작성하는 핀 스피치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의도 파악과 의도 전달입니다. 모든 질문에는 출제 의도라는 게 있습니다. 리더십을 물어볼 수도 있고 갈등 해결 능력을 물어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먼저 했던 경험형 질문은 질문 자체의 질문의 의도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리더십을 발휘했던 경험을 물어본다는 건 리더십 역량을 물어보는 거고, 희생을 했던 경험을 물어본다는 건 희생의 역량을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황형 질문은 복잡한 상황만을 주지 질문의 의도가 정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면 엉뚱한 길로 잘못된 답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팀장으로서 팀원이 능력은 뛰어나지만 이기적이어서 팀워크를 해치는 경우 어떻게 하겠는지 기술하시오 라고 한다면 이 질문의 의도부터 파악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질문의 의도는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리더십을 물어보는 질문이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출제자의 의도만 파악하고 급한 마음에 기술을 하게 되면 출제자의 의도에 맞는 방향은 맞지만 속 안의 답변이 알맹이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뻔하게 팀워크는 모든 팀원들에게 기본 자세인데 팀원 중에 한 명이 팀워크가 없다면 팀장으로서 적극적으로 설득해야 된다. 그래서 불러서 어르고 달래고 야단도 치고 하겠다라는 내용을 작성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평균 이상의 답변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아까 그 질문입니다. 팀장으로서 팀원이 능력은 뛰어나지만 이기적이어서 팀워크를 해칠 경우 어떻게 하겠는지 기술하시오. 이건 당연히 리더십에 관한 질문인데 그건 출제자의 의도이고 나의 의도도 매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이 사람은 원칙을 두 단계로 나누어서 기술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뛰어난 개인보다 평범한 다수가 위대하다고 생각합니다. 즉, 여기서는 팀워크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걸 기술하고 있죠. 자, 그런데 다만 팀 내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면 그 팀원만의 잘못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객관성을 갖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리더십을 발휘하겠다 라고 내가 가지고 있는 리더, 리더십에 대한 나의 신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원칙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해결할 건지 두 번째 일. 해결 방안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해결